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힘내, 할 수 있어. 그런데 우린 과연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다는 말이, 힘내라는 말이 오히려 힘에 부칠 때가 있습니다.
언제부터 그랬던 건가요?
못해도 되고 실패해도 괜찮을 세상을 우린 아직 배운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상처투성이의 옷을 입고
그래도 할 수 있는 만큼은 해봅시다.
여린 어깨 위로 힘겨울 만큼 큼지막한 짐을 지고서
최선은 다해봅시다. 실패하더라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마음은 이미 우리의 편이기를.
우연히 내 앞에 다가온 날 서로의 작은 꿈을 얘기하며 조심스레 서로 마주 보았던 그 순간을 기억하나요?
이제 함께 걸어요. 조금은 어색하겠지만 이젠 혼자가 아니에요. 무거운 짐들 같이 들어줄게요.
내 손을 꼭 잡아요. 그리고 서로를 믿어요. 그 누가 뭐라 해도 걱정 말아요. 우리의 길을 가요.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죠. 그래서 걱정되는 것도 많죠. 하지만 서로를 알아갈 일이 너무 나도 기다려져요.
둘, 셋, 수능 화이팅! 예! 삼 학년 수능 화이팅! 삼 학년 선배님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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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이천이십오 학년도
수능 화이팅! 둘, 셋, 수능 화이팅!
재수없는
수능 대박 좋은 결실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수능 화이팅!
삼 학년 수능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아자 아자 수능 화이팅!
화이팅!
이공이오 수능
화이팅!
인생은 한방!
수능도 한방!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이공이오 수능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수능
화이팅!
포천의 용은 포천고등학교의 위상을 위하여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포천고등학교 수능 화이팅!
대포천고 수능 수험생 여러분들 화이팅!
유난히 반짝이는 저 별을 향해 함께 날아가요.